안녕하세요, 구구맨입니다. 오늘은 현재 지금 경남 고성으로 이동 중에 있고요. 오늘 저희 신제품이 출시되어서 처음으로 장착하러 이동 중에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약 오전 7시 2분이고 여기서부터 약 한 2시간, 넉넉 잡아서 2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네요.
약 1km 앞 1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럼 잠시 뒤에 뵐게요. 안녕하세요. 이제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오늘 작업할 모델은 두산 06, 두산 06 굴삭기고요. 현재는 이제 버켓 부분에 센서를 달기 위해서 기본적인 용접 작업이 마무리된 상태네요. 현재 나머지 분들은 먼저 도착하셔가지고 기본적인 배선하고 소켓류 장착을 위해서 사전 작업 중에 있습니다. 현재까지 기본 설치는 완료가 되었습니다. 버켓 센서에서부터 arm 센서, 그리고 붐 센서, 그리고 안쪽으로 body 센서까지 전부 장착이 완료되었고요. 추가적으로 신제품인 저희 레이저 수광부까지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구구시스템의 레이저 수광부의 장점은 기존의 저희 자사 2D 레벨기의 작업은 바닥에 0점을 잡고 작업 중 차량 이동을 할 경우에는 다시 바닥 0점을 잡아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지만, 레이저 수광부가 있을 경우에는 최초 바닥 0점과 레이저 0점만 잡으면 회전 레벨기가 쏘는 빔을 레이저 수광부가 수신하여 높이를 계산하기 때문에 차량을 이동할 경우라고 하더라도 레이저 빔 터치 한 번으로 바닥 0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차량 이동이 많은 넓은 현장에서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인됩니다. 또한 구구시스템의 레이저 수광부는 다이오드를 최대한 늘렸기 때문에 수신의 정확성을 크게 향상시켰고, 무엇보다 구구시스템의 자체 기술력으로 개발한 제품으로서 기본 수입 제품들에 비해서 경제적이고 저렴한 비용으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고객님께서 원하실 경우에는 쉽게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설치와 탈착이 용이한 장점이 있으며 마지막으로 방진 방수 처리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먼지가 많은 작업 현장에서 고장이나 오작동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점은 최초에는 저희 레이저 수광부의 작업 반경의 목표는 150m 정도였으나 내부 테스트 결과 200m까지 수신이 양호한 것으로 지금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현재 레이저를 이용해서 붐 센서부터 arm 센서 그리고 버킷 센서, 수직과 수평 각도를 지금 측정 중에 있습니다. 현재 갤럭시 탭에 설정한 각도와 레이저를 이용해서 실측한 각도가 최소한의 오차가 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수정 중에 있습니다. 현재 이 작업은 어떤 작업 진행 중인가요?
지금 레이저 수광부 이제 위치를 센서 보정 작업입니다. 네.
저희 신제품 레이저 수광부 설치하고 레이저 수광부에서 나오는 레이저를 수신하기 위한 그런 장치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회전 레벨기를 띄워놓고 레이저 높이까지 이제 0점을 잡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0점 작업한 바가지는 총 5개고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구구시스템은 바가지의 개수와 상관없이 기사님께서 가지고 계신 바가지별로 각각 0점 수치를 입력해 드리고 현장에서 조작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레벨기 설치를 완료하고 현재 기사님과 저희 전무님이 운용 방법에 대해서 교육 중에 있습니다. 운용 방법은 현장에서 굴삭기를 직접 움직이면서 실시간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사님.
네.
이 제품을 어떻게 알고 장착하시게 된 건가요?
네, 인터넷 검색해보고 유튜브 보고 네, 결정을 내렸어요.
네. 네. 저희 제품을 어떻게 이게 선택하시게 된 건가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니에요. AS 부분인데 국산 제품이다 보니까 AS가 될 거라 생각하고, 그 가격대, 이 기계의 가격대가 또 그 다음에 중요한 기 때문에 그좀 무난하다고 생각합니다.
네네.